자, 여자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관이 여기저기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소위 관살이 혼잡됐다 그래요. 그래서 막 이성구설이 있네, 이혼수가 있네, 재혼수가 있네, 일부종사를 못한다고 하거든요. 물론 사주팔자가 강해야 돼요. 즉 내가 관성, 남자를 쥐락펴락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남자들을 내가 취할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 사주가 약해. 그럼 관한테 공격을 받기 때문에 내가 신약한 사주로 남자를 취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간혹 사주가 약한데 관성들을 취하는 경우가 있어요. 강약에서 약한데, 자, 여기 좀 사주 올려드렸죠? 보자고요. 자, 일간이 큰 물기운 임수입니다. 지금 축월에 태어나서 수왕절을 만났어요. 연지에 쇠조각 있고 시간에도 쇠조각이 있습니다. 자, 일지 진토 안에 물기운이 있고요. 그래도 사주팔자는 다소 약합니다. 관성 한번 볼까요? 관성들을. 네, 자, 월간에 작은 땅 기토가 있어요. 시지, 월지에 축토라는 물기운을 쥐고 얼어버린 작은 땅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일지에 큰 땅인데 질벅질벅한 진토가 있습니다. 자, 이 흙들이, 여러분들, 이 흙들이 과연 일간을 극을 해서, 극하다는 뭐야? 일간 큰 물을 땅으로, 저수지로, 댐으로 가둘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거 햇볕이 안 떠 있어요. 이런 땅 진로는 저 물을 막을 재간이 없어요. 역부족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우 사주팔자가 다소 약해도 능히 여러 남자들을 내가 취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